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늘 뉴스토스트 전문가 두 번째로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궁금해하시고 잘 알고 싶은 부동산 전문가 초대석으로 저희 준비를 했는데요. 국내 대표 부동산 시장 분석가 케이비국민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 박원갑 위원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침부터 <laughs> 어, 저는 가장 어, 싫어하는 게 담론에 빠지는 겁니다.
네. <laughs> 음, 담론에 빠지는 것.
음, 비평가를 가장 싫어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는 내 인생에 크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항상 어, 저는 실용적인 생각, 어, 그리고 이런 실천적 담론, 굳이 담론을 하더라도 도대체 어떻게 할 거야?
음, 음. 맞아.
아니, 집값이 오른다는데 어떤 데는 빠진다는데 나는 어떻게 할 거야?
나는 어떻게 해야 돼?
가장 중요한 게 나는 어떻게 할 거야. 아, 그런 어, 실천적 사유라고 하기도 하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어떤 어, 팁 같은 걸 저는 꼭 좀 드리고 싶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안 그래도 시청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린다고 여쭤보려고 했는데 거의 지금 너무 멋진 소개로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맞아요.
음.
저희 지금 댓글도 막 달리고 있는데 엄청 공감 많이 하고 계세요.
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일단 현재 현황부터 짚고 나서 나중에 우리가 좀 실천적인 담론까지 진행을 해볼 텐데요.
음. 네. 음, 음.
일단 현상을 좀 점검을 해볼게요. 저도 요즘 부동산 뉴스를 보면은 어, 부동산 가격이 막 반등한다라는 뉴스도 있고 또 뭐 지방 미분양이 난리가 났다, 인구는 뭐 감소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막 겹쳐서 나오니까 대체 어떤 상황인지 현재가 점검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공삼공 분들에게 현재 부동산 시장의 이슈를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정보가 여러 갈래로 서로 엇갈린 어, 형태로 다가오다 보니까 어, 많이 헷갈릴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부동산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땅도 있고 공장도 있고 빌딩도 있고 뭐 심지어 아파트 가운데서도 도시형 생활주택도 있고 뭐 많습니다.
그렇죠.
근데 어, 내가 가고 싶은, 내가 원하는 어, 부동산이 뭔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정보를 어, 말하자면은 어, 걸러서 받아들여야 돼요.
수집할 때도. 그렇죠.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젊, 젊은 분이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신혼부부들을 예, 예를 들어보면요.
네, 이공삼공 직장인분들.
어, 주로 어, 첫 집이나 혹은 첫 거주 형태가 아파트입니다. 음. 이때 칠십이 퍼센트가 아파트입니다.
음, 실제로도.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정보를 많이 접해 보실 텐데, 어, 아파트에 한정하셔야 돼요.
네, 음.
왜냐면은 어떤 지표는 오르고 어떤 지표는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또 통계를 어떻게 쓸 건지에 따라 또 달라요. 그래서 말하자면 이게 장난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아까 실용적인 어떤 그런 판단을 하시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딱 추천드리고 싶은 한 가지 이 그 지표는 한국 부동산원에 그 나오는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셔야 됩니다.
음.
그게 가장 중요한 팩트거든요.
음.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스마트폰을 어 쓰시면은 보통 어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시잖아요. 거기에 어 한국부동산원에 있는 어 이 부동산 정보라고 있습니다.
어, 앱이 있어요.
그거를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의사결정 하셔야 된다고요. 아니면 여러분 이 너무 정보가 많기 때문에 평생 헷갈릴 겁니다 아마.
그쵸.
그리고 지금 어 동네별로 다르고 또 유형별로 달라요. 그래서 지금은 삼중양극화라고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삼중 양극화.
예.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 어, 아파트 시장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지금.
천지 차이죠. 음.
뭐 거래량이 한마디로 폭발했어요, 폭발.
그쵸.
어, 그런데 또 지방 아파트는 또 떨어지고 있어요. 음. 또 하나는 아파트는 오르지만 빌라 가격은 또 빠지고 있어요. 그죠? 뭐 빌라 전세 사기 여파인데 또 다른 양극화는 지방 내에서도 양극화가 또 빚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방에서 오르는 데는 강원하고 전북하고 울산 정도예요. 대전도 약간 오르고 있는. 나머지 지역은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표로 봤을 때 한국 부동산은 어, 실거래가를 보시는 게 맞고 어, 두 번째로는 밀착형 돋보기가 필요한 거예요.
예.
아니면은 계속해서 나하고 아마 이질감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어, 드리고 싶어요.
아, 정보는 쏟아지니까 내가 기준점을 딱 정해놓고 그걸 봐야 된다라는.
예. 음, 자, 작년에 어, 보통 한국 부동산원 통계가 우리나라의 국가 공식 통계예요. 저도 국민은행도 있지만 국가 공식 통계는 한국 부동산원이거든요. 그런데 에, 표본 통계라고 있어요. 보통 한 삼만 육천 개 샘플을 가지고 올랐다 내렸다 따지는 겁니다. 이거 국가 공식 통계입니다. 예? 요즘에 어, 주간 단위로 올랐다 내렸다 많이 보도 들으시죠?
음.
이거는 작년에 이 퍼센트 빠졌어요. 그런데 그런 평론가 식으로 바라보는 거란 말이에요.
음.
실거래가는 작년에 십 퍼센트 올랐어요.
어, 실거래가.
오른 게 맞는 거예요.
음.
내가 대학교 논문 쓰는 분들, 이런 분들은 당연히 빠졌다고 해야 되지만 내가 집 살 사람들은 뭐 어떻게 돼요? 작년에 십 퍼센트 올랐어요.
올랐다고 봐야지. 음.
지금 서울 집 사신다고요? 늦었어요 지금. 무슨 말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현장 지표, 실거래가 중심으로 판단해야 이게 착오가 안 생기는 거예요. 하나만 더 말씀드려볼까요?
네.
부동산의 본질적 가격은 건물이 아니에요. 땅 가격이죠. 그런데 어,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나라에 미국발 고금리 쇼크가 닥쳤어요. 그 태풍이 상륙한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전국 아파트 실거래가가 무려 십칠 퍼센트가 폭락이 왔어요. 경기, 인천, 서울 똑같이 이십이 퍼센트가 폭락이 왔습니다.
그게 지금 회복되고 있는 과정이라고요. 지금은 상승이라고 회복되고 있는 과정인데 그때 당시에 땅 가격, 지가 변동률이라고 있어요.
음. 네.
그게 이천이십이 년에 무려 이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작년에 영 점 팔 퍼센트요. 그럼 도대체 뭘 가지고 올랐다고 하고 내렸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원하는 아파트는, 원하는 부동산은 대체적으로 뭐예요? 아파트죠. 음. 근데 그러면은 아파트 중에서도 실거래가 중심으로 올랐느니 내렸느니 이렇게 보시는 게 내가 헷갈리지 않고 부동산을 정확하게 어, 어떻게 보면 실수요적인 어떤 접근을 할 수 있는 포인트다. 그래서 딴 거 보지 마시라.
그쵸.
딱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한국부동산원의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시는데 이 통계가 어, 월간 단위로 나와 있고 매월 십오일 오후 다섯 시에 뜹니다.
음. 오후 다섯 시에.
그래서 우리가 논문을 쓸 때 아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조작적 정의라고 있어요.
네네.
그렇죠? 아시죠?
네네.
그냥 문제 범위를 정해놓고 내가 얘기를 해야 된다. 안 그러면은 서로 딴 얘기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어, 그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어요.
그쵸. 사실 뉴스가 이렇게 쏟아져도 저희 시청자분들은 이공삼공 직장인분들이고 이제 내 집 마련하려는 실수요자에 가깝기 때문에 그거에 걸맞는 지표를 집중해서 봐야 된다.
음. 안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서로 다 맞아요.
그쵸.
작년에 서울 아파트 값이 올랐다 해도 맞고 틀렸다 해도 맞고.
떨어졌다고 해도 맞고.
그래서 말장난에 저는 그치는 말 놀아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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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이렇게 큰 돈 써야 되는 일이기도 하고 너무너무 중요한 만큼 사실 저는 앱 진짜 다운받아서 이거 알림 설정 해놔야 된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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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예.
그쵸. 그 정도로 중요한 얘기인데, 근데 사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면은 그래도 이제 여전히 이공삼공 입장에서 이제 뭐 십몇억 서울 아파트 가격이 매매 평균가가 십이억 거의 십삼억에 육박하는데, 이러면은 우리가 머리를 계산기를 두들겨 봤을 때 한 달에 삼백만 원 저축해도 삼십만 원 모아야 이제 십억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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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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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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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당연히 대출받아서 들어간다고 해도 아무리 그래도 절대 가격이 굉장히 좀 비싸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이렇게 집값이 비싸지게 된 건가요?
그건 철학적인 문제죠.
음.
뭐냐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걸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주주사회라고 제가 아, 이름을 지었어요.
음, 주주사회.
주주사회라는 게 집주자, 주인주자. 주식이 아니로 음. 집이 주인이 되는 사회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아, 사람이 아니라.
왜냐하면은 자, 소득이 늘어나요. 인간이 이 보통 어, 필수 어, 그 요소로 어, 세 가지를 꼽죠.
음.
의, 식, 주란 말이에요.
식, 주.
또 하나 최근에 더 들어왔습니다. 락이 들어왔어요. 음. 자, 그러면은 어, 돈을 이제 그동안에 많이 벌었잖아요. 아이엠에프 때 어, 우리나라에 뭐 한때 청와대보다 더 유명했다는 엄마 아파트가 어, 국민주택 규모 어, 삼십사 평짜리가 일억 사천밖에 안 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십팔억이에요. 압구정 아파트도 이억도 안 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런데 그 사이가 뭐가 달라졌냐고요. 뭐가. 경제가 좋아졌겠죠. 그런데 우리가 그 사이 제가 어, 지켜보면은 먹는 거는요. 뭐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옷은 특별하게 뭐 잘 입나요? 옛날에는 옷 잘 입는 게 일종의 신분제였는데 지금은 그렇지도 않아요.
그쵸. 음.
뭐 아무 차이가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많은 돈들이 다 어디로 갔냐고요.
음. 음, 음.
어디로?
아, 집으로?
집으로 갔다는 거지. 그러면은 먹는 것도 옛날만큼 많이 안 써. 소득에 대비해서. 근데 입는 것도 별로 안 입어. 그런데 이 많은 돈들이 결국은 유동성들이 집으로 가는 바람에 집만 비대해지는 사회가 왔단 말이에요.
음.
이게 주주 사회라고 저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집이라는 것은 삶의 안식처인데 어느 순간 이게 재산적 가치라든지 어, 성공을 평가하는 도구로 전락되었다는 거죠.
음. 그러면서 부동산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뛴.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 선진국에서 두드러진 어떤 특징 중에 에, 하나죠. 뭐 가령 어, 영국 같은 데라든지 이런 데도 뭐 빈집이 그렇게 많은데도 어, 살 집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중동 부호들이라든지 뭐 이런 개도국 부호들이 어, 그 집을 일종의 이제 에셋 파킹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저장하는 개념으로 그냥 저장해 두는 거죠.
음. 음. 어. 예금 넣듯이 저희가.
음. 서울 아파트가 상당 부분 그렇게 됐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젊은 분들은 앞으로 더 살기가 더 어려워요.
아.
집값은 그렇게 쉽게 안 빠집니다.
아, 어.
문제는 우리가 이제 집에다가 모든 것을 다 걸고 사는 사회가 온 거죠.
음.
특히 아파트에다가 내 삶을 배팅하면서 사는 사회가 온 거예요, 이게. 그럼 아파트 값이 떨어지면은 내 삶이 조마조마한 거예요.
음. 그쵸. 거기 많이 일존돼 있으니까요.
이 소유물을 잃을지 모른다는 불안감 때문에 어, 결국은 우리도 모르게 이제 아파트교 신도가 되는 거죠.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부동산 시장의 혹은 우리 사회의 단면입니다.
음.
그래서 어, 젊은 세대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 아파트 하나 장만하기까지 이게 뭐 이삼십 년 걸릴지도 모르고 아니면 영원히 불가능할지 모르는 큰 어떤 좌절감이 어, 지금 사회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뭐 아파트 공화국이라는 말도 하는 거고 부동산 공화국이라고 말을 하는 건데 이게 하루아침에 이게 달라지겠냐는 거야.
그쵸, 그쵸. 음. 음. 너무 오랫동안 공고하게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게 답답합니다.
음.
젊은 세대들이 월급을 모아서 집 한 채 장만하지 못하도록 돼 있는 이런 시장이 과연 정상적인가.
음. 그쵸.
그래서 저도 분노도 하고 어 그리고 안타까움을 같이 어, 드러낼 수밖에 없는데, 근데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하면요 이게 해결이 안 돼요.
음. 음. 그쵸.
저는 그게 별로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고 봅니다.
음.
예, 예.
그게 제가 한 가지를 더 짚고 싶었다는 게 뭐냐면요.
음, 음.
이공삼공 청년분들이 그러니까 원하는 내 집 마련의 꿈도 멀어져 가는 게 또 불만이긴 한데, 불만이고 힘든 현실이긴 한데 그 전에 현재 살고 있는 그 전월세.
음, 음. 음, 음. 아이고 참.
그쵸. 저도 사실 지금 전세로 계속 거주를 하고 있는데 전세 사기가 계속 기승 부리고 있고, 그리고 아파트 비아파트 할 것 없이 가격 매매 가격은 다 올라가고 있고 월세도 덩달아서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연소득 저희 직장인 그 독자분들은 삼, 사천 정도 연봉이시거든요.
음. 네.
대부분 통계를 내보면. 근데 주거비로 나가는 고정 지출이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전세 시장에서도, 그러니까 전월세 시장에서도 뭐 매매에서도 계속 좀 약자고 계속 뭐 이번 전세 사기도 큰 이슈였고 계속 시장의 약자로 몰려있는 상황인데 일단 전세제도 먼저 짚어보고 싶어요.
음.
한국에만 있다는 전세제도 그리고 임대차 시장의 지금 현, 현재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어, 임대차 시장이 빌라 전세 사기 여파로 어, 상당 부분이 균형이 깨졌죠.
음. 음.
한마디로 이제 전세 살려는 분들이 무조건 아파트로만 이동하는 거예요.
그쵸. 그게 안전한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예, 그래서 아파트는 어느 정도 시세가 어느 정도 어, 내가 가늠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요 정도 들어가면 내가 나올 때 에, 보증금을 챙길 수 있다는 이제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내가 어, 그에 대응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장점이 없잖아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아마 전세 제도는 아파트에서는 좀 남아 있을 것 같고 나머지 빌라라든지 다세대 다가구 쪽은 급격하게 월세화 혹은 전세 종말이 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근데 전세가 없어질 거라는 게 계속 나왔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래, 그래도 아직도 상당 부분이 전세인데.
음, 쉽지 않아요. 그 아파트 쪽은 제가 말씀드리는데 어, 사라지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때 전세는 이게 꿀복지라고도 표현했어요.
아,
예, 전세는 기본적으로 세입자한테 예, 좀 유리한 제도였거든요.
음, 과거에.
물론 집주인이 원래 개발 어, 우리 한창 과정에 이제 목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세입자한테 돈 빌려가지고 집을 산 게 그게 전세 제도거든요.
음. 그쵸, 그쵸.
전세는 기본적으로 세입자 금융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음,
근데 어 이제 월세보다 전세가 쌌죠, 옛날에는.
그쵸. 음,
지금은 이제 그런 어, 전세의 어떤 좋은 기능들이 많이 이제 안 좋은 쪽으로 어, 바뀐다 이렇게 아마 여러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고, 한때 우리나라에 그 온 외국인들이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느냐, 아니 이 년 살았는데 그대로 돈을 돌려줘요?
음,
이런 꿀복지는 전 세계에 확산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전세 제도는 상당 부분이 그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제저축행위라고 그러거든요.
음, 돈 묶어놓으니까요.
그걸 돈을 묶고 나가지고 나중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사다리도 역할을 해왔는데 그게 너무 이제 큰 부작용이 나타나다 보니까 아마 어, 앞으로도 아마 전세 사기들은 어, 비아파트 쪽으로 아마 일어날 겁니다.
그쵸. 음,
그래서 어, 이럴 경우 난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또 어, 중요한 건데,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 보증 음, 보험을 일단 들어가시든지 뭐 아니면은 어, 결국은 내가 비용이 좀 더 들어가더라도 어, 결국 보증금을 낮추는 거거든요.
네. 음, 반전세처럼 이렇게 보증금 낮추고,
반전세로 가시면 돼요. 딱 가늠해 보고 반전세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아파트는 뭐 저는 전세로 들어가셔도 크게 문제는 없다고 보는데, 비아파트로 가실 때는 나의 행동 강령, 그죠?
음,
어, 보증보험 들어라.
음, 보증금을 낮춰라.
아니면은 뭐 보증금을 어, 낮추라는데, 앞으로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까 이 넘치는 유동성, 넘치는 자본, 이게 결국은 마땅하게 저장할 데가 없잖아요.
네. 네.
그게 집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봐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본주의 어떻게 보면은, 어, 슬픈 자화상 같은 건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하면 이 가운데서 내가 나의 방법을 찾아낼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유튜브 보지 마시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아, <laughs> 우리 유튜버라.
어. 나 부동산 사실 분들은 나 유튜브 그만 보시라고 말씀드려요.
아, 근데 너무 자극적으로 뽑긴 해요.
너무 자극적으로 보고 너무 폭락론 뭐 아니면은 뭐 이제 끝장났다 이런 뭐 그런 끊임없이 공포주의, 어, 미디어가 돼가지고 이거는 부동산 쪽은 조금 균형추를 잃어버릴 수 있어요.
어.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제 것만 보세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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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요. 저희 오늘 <laughs> 썸네일도 좀 순한 맛으로 한번. <laughs> 그쵸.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짚어주셨는데, 저 요즘 그 아파트 시장 또는 부동산 시장 하면은 항상 떠오르는 게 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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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구. 어, 인구가 줄어드네? 이제 좀 관망하는 입장에서, 어, 사람이 줄어드네? 집 살 사람이 적어들, 적어지겠네? 그러면 집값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이제 기적의 삼 단 논법으로 그렇게 집값에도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인구 감소세가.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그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아, 어, 그럼, 그렇다면요.
왜냐하면은 집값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서, 어, 첫째로는 인구수보다 가구수를 보는 거예요.
네네. 음.
네?
가구 수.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세대가 분화되는 거죠. 싱글로 사시면은 결혼하면은 어떻게 돼? 가구수가 하나 되죠.
음.
혼자 사시면은 어떻게 보면 그 두 분이, 어, 그러면은 만약에 이혼하게 되면은 이제 두 개의 가구가 되는 건데, 주택시장은 인구보다 가구가 더 중요해요.
늘어나는 거죠. 어, 일 인 가구로. 인구보다 가구 수 이렇게.
가구수는 이천사십 년부터 줄어들어요.
음.
우리가 인구는, 어, 줄어든 지 올해 한 사 년째죠.
그쵸.
어, 그래서, 어, 뭐 가구수로 보셔야 된다는 거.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리가, 어, 미래를 내다볼 때 먼 미래와 가까운 미래를 구분하지 못하면은 평생 헷갈립니다.
음.
이 년 뒤와 이십 년 뒤를 구분하셔야 돼요. 이십 년 뒤는 당연히 어떻게 보면은 주택시장이 저는 쑥대밭이 될 거라고 봐요. 그러면 그 이십 년 동안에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건데?
음.
그러면 그, 그 이십 년 뒤만 중요해요? 지금 현재는 내 삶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인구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은 인구 문제가 아니라 수급의 문제예요.
지금은
지금은 집을 안 지어서 생기는 문제라고요.
어, 공급 부족이다.
공급 부족. 그러니까 지금은 공급 부족하지 않아요.
음.
내년부터 공급이 없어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정부 자료나 아니면 뭐, 어, 보통 민간업체 자료를 보더라도, 어, 올해까지는 그렇게 어, 공급이 부족하진 않아요.
아.
일이사 자료를 보면은, 어, 작년이 전국적으로 아파트 입주 물량이 한 삼십육만, 올해가 삼십오만, 음. 내년이 이십사만, 내후년이 십사만, 그 다음에 뭐 십이만이 뚝뚝 떨어져요.
음.
물론 이제 후분양이 요새 늘어나기 때문에 약간 늘어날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은 건설업체들이 다 몸살이고 있죠.
음. 음.
심지어 빌라 짓는, 어, 분들도 많이 지금, 어, 도산했어요.
음. 빌라 짓는 분들이.
예, 오피스텔도 안 들어서요.
음.
공급이 큰 절벽입니다. 근데 문제는 어, 지금 당장 주택 공급이 부족하지 않은데 왜 그 공급이 부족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는 시장의 논리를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네.
전세는 오로지 실수요만 반영합니다. 그렇잖아요?
음, 그쵸.
내가 삼 년 뒤에 뭐, 어, 공급이 부족하다고 미리 전세를 구해서 비워둬요?
뭐 지금, 음, 그건 아니죠.
전세는 당장 수요를, 어, 반영한다고 보는데 매매는 그렇지가 않아요.
음.
매매는 현재부터 미래까지 전체 구간의 수급을 반영한다는 말이 있어요.
음, 그게 어떤 의미?
그렇잖아요. 만약에 미래에 공급이 넘친다면 내가 굳이 뭐 서둘러서 집을 살 필요가 있어요? 모자란다 그러니까 그게 불안 심리가 된단 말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현재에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영향을.
미치죠. 매매는 미치는 거지. 음. 그래서 입주단지 가보면 아시라요. 입주단지 가보시면은 전세는 심지어 주변 시세보다 많이 떨어지면 반토막까지 떨어져요. 매매는 안 빠지죠.
음.
매매는 왜냐? 이 고비를 넘기면은 나중에 뭐?
공급 부족일 때.
나중에 어차피 올라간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어, 그쵸, 그쵸.
그래서 매매하고 전세하고 근본, 근본적으로 주택시장에 움직이는 메커니즘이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음.
지금은 제가 보면은 서울은 제가 보면은 어 거의 과열권 초입이에요. 그리고 경기 인천 쪽은 약간 회복세가 좀 강하게 나타나는 거고, 어 지방은 지금 오히려 침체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양상인데, 어 이런 상황에서 무주택자들이 이런 정보를 접하면요, 불안해지는 거죠.
네. 불안하죠. 그쵸.
부동산에서 어, 심리는 불안 심리를 말하는 겁니다.
음.
제가 부동산 심리 수업이라는 책도 썼잖아요.
맞아요. 책도 쓰셨어요.
무주택자는 이 불안 심리가 팽배해지면요, 내가 느끼는 고통이 이게 배가가 됩니다. 음. 증폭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이라도 빨리 집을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사야 되겠다는 그런 조바심이 결국은, 그렇죠.
패닉 바잉. 그쵸.
그게 조바심이 결국은 내 혼자 조바심을 가지는 게 아니라 음. 여러 사람이 그런 조바심을 가지게 되면은 말한 대로 이게 광풍이 되는 거예요.
음.
지금은 서울은 광풍 초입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표로 보면은 광풍인지 아닌지 몰라. 음. 연평균을 보면 보니까 지금 그렇게 오른 게 없거든요. 음. 주간으로 봐도 서울이 지난주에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어요. 영 점 삼 퍼센트면 얼마냐면 이게 오십이 주잖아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오르는 거죠.
음.
근데 그렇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어 약간 부동산 시장은 이게 워낙에 스마트폰 때문에 정보가 즉시 즉각적으로 전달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바다 속에 마치 그 물고기 떼처럼 방향을 확 틀어버리는 거예요. 음. 과거하고는 달라요. 음. 부동산 시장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 지금은 군집행동입니다.
아.
무리짓기예요. 왜냐하면은 과거처럼 정보가 이게 서서히 전달되는 게 아니라 동시에 한꺼번에 전달되면은 분위기가 갑자기 확 바뀌어버립니다. 서울이 어, 삼월에 거래량이 사천 건 늘고, 어, 어, 사천 건을 넘어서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음. 그쵸. 그 뉴스가 나오면서 또 한 번 불을 지피고, 그쵸.
그래서 제가 아까 부동산 실거래가 아, 보시라는 말씀을 자꾸 드리는 게, 이걸 뭐 거래된 거하고 가격을 모아서 이게 지표로 반영하려면 너무 늦어요.
그래서 자꾸 제가 어, 딱 오늘 어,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어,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부동산은 실거래가를 보고 의사결정하시라는 말씀을 저는 그것도 조금 늦거든요.
실거래. 음.
어쨌든 어, 부동산은 실거래가를 보시라는 말씀을 꼭 좀 어, 드리고 너무 담론에 빠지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아. 음.
저는 직관보다 필요에서 판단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
음.
굉장히 필요가 뭐 무서운 거거든요.
그쵸.
왜 집을 사시려고 그래요?
음.
재테크를 위해서요?
내 집 마련을 위해서 그냥.
저는 별로. 재테크 차원에서 내 집 마련은 지금은 조금 애매해요.
어, 너무 중요한 말씀.
지금 서울은 잘 사셔야 되고 경기 인천은 저는 지금 사셔도 된다고 봐요.
음.
어, 그런데 어, 지방도 울퉁불퉁 하긴 하지만 뭐 지금 들어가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음, 음.
다만 지금은 타이밍을 재시면 안 돼. 그거보다 가격 메리트를 보고 사셔야 돼.
음.
가격 메리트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어, 부동산 실거래가를 보시면은 전국의 고점이 다 똑같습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 시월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그때 대비해서 서울은 아마 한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경기 인천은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그 정도까지 보셔야 되고, 어, 지방도 아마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어떻게 하면 싸게 살까 그런 실천적 생각을 하셔야 되지, 어떻게 보면 어떻게 언제 타이밍?
음. 잡아서 내가 막 음, 음.
이미 타이밍적이 늦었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작년에 샀어야지. 작년에. 집은 불황기 때 사는 거예요. 누가 회복기 때 산다고 그래요. 발상을 바꾸셔야 된다니까.
뒤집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해요. 시세 추종자가 되지 마라. 주식하듯이 하지 마라.
음.
집은 어, 이 매입가를 낮출 노력 혹은 이 이걸 보고 이제 헐값 사냥꾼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아.
바겐 헌터가 돼야 되죠.
음.
그래서 제가 너무 시세 추종자가 되면은 자꾸 타이밍을 재는 거잖아요.
음.
이거는 잘 안 맞아요.
맞아요.
타이밍을 재서 예측을 통해서 부를 일군 사람이 없어요.
음.
잘 안 맞습니다. 그게. 전망은 진짜. 그래서 저도 어, 저 믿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오히려 현장을 믿어라. 중개업소 사장님 한 열 분한테 물어보는 게 더 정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가 시-, 독자분들한테도 시청자분들한테도 부동산 그냥 뭐 음료 사들고 그냥 가시라고.
아, 그게 맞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진짜 집을 살 사람인가? 내가 집이 꼭 필요한가? 그렇다면은 어, 내가 좀 더 실천적인 생각을 해보고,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시세 추종보다, 어, 음.
나는 지금 집 살라니까 애매해. 너무 비싼 것 같아. 그렇다고 너 빌라로 들어가려니까 아, 나 싫어. 뭐 별로 사고 싶지 않다. 그럼 아파트만 고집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경매를 하셔야 돼.
음, 경매도 방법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그 이제 경매를 헐값 사냥꾼이라고 얘기, 아, 헐값 사냥꾼 아까 말씀드렸죠.
음.
혹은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할인 매장이라고 그래요. 음. 경매가 요새 대중화되면서 젊은 분들이 많이 하세요. 이거 이십, 삼십 대도 많이 해요.
코로나 팬데믹 때 경매 공부하신 분들 많아요.
그리고 이 권리분석 할 것도 없어요. 요새는 뭐 흔히 말하면 지지옥션이나 태인인데 들어가면은 권리분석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와요. 어차피 빌딩 사실 거 아니잖아요. 임차인이 많은. 어차피 아파트나 오피스텔이나 뭐 빌라 이 정도 어, 응찰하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권리분석 할 게 없어요.
어차피 현장 가서 시세 조사해보고 내가 조금은 어, 이 정도면 가격이 되겠다. 실수요자잖아요. 투자자들은 더 낮춰야 되지만 실수요자는 주변 시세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낮으면 낙찰 받아도 되잖아요.
그 정도면은
물론 나중에 뭐 이사 비용 같이 좀 감안해서 보시더라도.
그쵸. 내가 이 집을 바라보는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이런 수단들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결정해야 된다는 거고 경매도 방법이다.
네. 네.